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위로 정도뿐만 아니라 위로 위에다가 더 적극적으로 그들을 축복하시는 그런 장면인데요. 사 절 보면 이들에게 이렇게 용기를 주십니다. 두려워 말라. 요 줄겁시다. 이사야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문장 중에 하나가 이 두려워 말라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라. 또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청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라. 오 절 시작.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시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다. 그래. 네. 지금 성경은 항상 그 배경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성경 배경 무시하고 성경을 해석하면 이단이 돼요. 이단들의 특징을 보면 항상 성경을 그냥 자기 뜻대로 그냥 주관적으로 해석해요. 성경은 객관적 계시입니다. 성경은 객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객관적 계시를 먼저 우리가 알고 그걸 주관적으로 적용을 해야지, 객관적인 부분을 알지 무시하고 주관적으로 해석하면 그게 이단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그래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가지고 만신창이가 됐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는요, 때로 우리를 내려갈 때까지 내려뜨리세요. 그냥, 그냥, 그러나 붙들고는 계시죠. 붙들고서 그냥 끝까지 내려가도록 하나님이 내리실 때가 있어요. 지금 유다 백성들이 그런 상황입니다. 나라 다 뺏겼죠. 성전 다 망가졌죠. 말도 잊었죠. 신앙의 자유도 잃어버렸죠. 그리고 다른 나라에 팔려간 거예요. 완전히 노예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아주 만신창이가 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야. 내가 너의 수치를 다 제거할 거야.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말씀이 칠 절 보세요. 칠 절 시작. 내가 어, 거기다 줄 그으세요. 내가 너를 잠시 버렸지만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다. 잠시 큰 긍휼. 이게 대비법이라 그래요. 대비.
하나님이 이들을 칠십 년 동안 이 바벨론에 파신 것은 잠시요, 잠시. 그러나 이들에게 내리실 긍휼은 뭐요? 커요. 팔 절 시작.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어떻게? 잠시. <laughs> 진노는 잠시라는 거예요. 또 잠시 가리웠으나 뭘로? 영원한 자비로. 얼마나 멋있어요. 칠십 년을 그들을 만신창이가 되게 하셨던 그 바벨론 포로에 대해서 내가 잠시 너를 잊었다. 잠시. 그러나 내가 너를 영원한 긍휼로 그랬어요. 칠 절에서는 큰 긍휼이라고 그랬고 팔 절에서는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라, 여길 것이다. 내 구속자의 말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징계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는요, 세상에서 나만 고난당하는 것 같고 이 징계가 아주 하늘만큼 땅만큼 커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그건 잠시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러나 내가 너에게 베풀 은혜는 영원하다. 영원한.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는 영원하고 우리가 받는 징계는 잠깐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른 거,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는 참 수치스럽죠. 그래서 여기 보면 수치, 너의 수치를 내가 영원히 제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자비는 영원해. 그분이 변한 게 없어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느낌이 그렇게 느껴지는 것뿐이고 그렇게 보이는 것뿐이지, 우리를 향하신 장렬한 태양보다 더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 하나님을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면 돼요. 그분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택하시고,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택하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쳐주신 하나님이 우리처럼 들쭉날쭉 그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처럼 그렇게 변덕을 부리는 분이, 사람은 변덕 부리잖아요. 사람이 잘해도요, 어느 날 그 사람이 변할지 몰라요. 사람은 변덕이 아주 그냥 들끓듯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변덕스러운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불변, unchangeable이에요. unchangeable. 그분 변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changeable. 우리는 쉽게 변해요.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하는지 몰라요. 사람이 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unchangeable forever, 영원히 그 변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향하신 그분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쏟아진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칠 절, 팔 절을 꼭 보셔야 돼요. 내가 잠시 너를 버렸지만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고, 팔 절 내가 잠시 네게서 가리웠지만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만 붙들어도 우리는 정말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 하나님은 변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변하지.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붙든. 그래, 정말 견고한 신앙이라는 게 뭐냐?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신뢰. 신뢰. 이 신뢰란 말, 히브리 말은요, 붙들어 맨다, 동여 맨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기둥으로 삼고 거기다 우리를 그냥 동여 매는 거예요. 그게 신뢰입니다. 예, 떨어지면 안 되죠. 우리가 인간관계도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저 뭐, 뭐, 밥 먹고, 뭐, 옷 사 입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놀러 다니고 그런 게 중요해요. 아무리 놀러 다녀봐요. 사람이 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면요, 하루아침에 배신자 돼요. 하루아침에 바뀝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신뢰, 신뢰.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저것은 그 사람의 본심이 아니야. 저 사람이 실수했거나 아니면 기분 때문에 그랬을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을 끝까지 믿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죽을 때까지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서 신뢰가 깨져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상대방이 실수하고 조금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저거는 저분의 의도가 아니야, 본심이 아니야 라고 그분을 딱 붙들어 매요. 우리의 마음을 그분에다가 동여 매요. 그러면 인간관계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에? 거리 조정하고 시간 조정해가면서 끝까지 가라고 그래요. 맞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막 나만 은혜 받은 것처럼 막 그냥 그러다가 어느 날 보니까 그냥 낭떠러지 떨어져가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는 보폭 조정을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도요, 이 보폭 조정해야 돼요. 보폭 조정. 보폭 조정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리를 조정해가면서 끝까지 가라 이거예요. 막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막 내 하나님인 것처럼 그러다가 하늘을 찌르는 듯 하다가 어느 날 뚝 떨어져 가지고 하나님은 안 계신다고 그러면 되겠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변하면 우리가 변한 거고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정말 unchangeable 거죠. 그는 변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 그분의 징계는 잠깐이지만 우리를 향하신 그분의 긍휼은 뭐예요? 영원한 거예요. 아멘. 이것만 붙들어도 욥이 다윗이 승리했던 이유가 환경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 하나님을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기둥이라고 하는 하나님께 그냥 징징 동여매고 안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보증입니다. 아멘. 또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이 절 가세요. 이 절. 이렇게 위로하시고 그들을 용기를 주신 하나님이 한 단계 더 나갔어요. 이 절 시작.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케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다. 황폐한 성읍이 어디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가지고 완전히 폐허가 됐어요. 네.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왕이 군대들을 데리고, 바벨론이요, 좀 사나운 군대예요. 사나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는요, 사나운 사람들에게 붙이세요. 순한 사람에게 붙이는 게 아닙니다. 사나운 사람들에게 붙여요. 그래서 모든 줄을 다 끊어버려요. 제가 경험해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쩌면 이렇게까지 인간줄을 다 끊어버릴까? 다 끊어버려요. 네. 네. 그럴 때는 하나님이 주변의 사람들을 붙이실 때는요, 사나운 사람들을 붙여요. 그러니까 바벨론 군대 정말 사나운, 뭐 주변에 군대가 없습니까? 블레셋도 있고 모압, 암몬, 아래 애굽, 저 위에 앗수르, 그런 군대 다 있는데 저 멀리 바벨론으로부터 그 사나운 군대를, 최고로 사나운 군대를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아주 짓밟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 사람들이 예루살렘까지 와가지고 사납게 그냥 완전히 다 폐허시켜요. 남은 게 없어요. 성전도 성전대로 다 폐허되고 그들의 삶의 터전 다 폐허되고 짐승도 못 살 만큼 예루살렘이 그냥 깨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을 내가 아주 멋있는 성읍으로 다시 회복하시겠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이 절입니다. 이 절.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기 전에는요, 우리에게 꼭 꿈을 꾸게 하세요. 꿈. 아멘. 그 꿈이 뭐냐면 비전이에요. 비전. 비전.
우리 재현이 군종감 되는 게 꿈입니다. 그랬더니 이게 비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하시기 전에 먼저 꿈을 꾸게 하세요. 꿈. 드림 이거 말고 비전. 믿음의 비전. 이거 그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절 시작. 내 장막터를 그렇지 넓히라는 거예요. 꿈을 크게 가지라는 거예요. 내 처소에 뭐를 휘장을 어떻게 하지 말고 아끼지 말고. 와, 이 정말 오늘 임성수 안집사님 잘 오셨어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요, 꿈을 내 그 휘장에, 예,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넓게 그리고 견고하게 말뚝을 펴고 길게 그 말뚝의 끈을 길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텐트를 친다고 그러잖아요. 텐트 칠 때 보면 말뚝을 박잖아요. 말뚝을 박는데 일 미터만 박으면 일 미터 텐트밖에 못 쳐요. 이 미터 말뚝을 박고 내리면 이 미터처럼 넓게. 근데 지금 하나님 말씀하기를 말뚝을 멀리 다 박고 줄을 길게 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비전이에요. 비전. 거기다 옆에다 써놓으세요. 이 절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큰 비전을 가져라. 큰 꿈을 꾸라. 그거 얘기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완전히 만시창이가 돼가지고 사람 살 곳도 없다니까요. 자기들 터전도 없어요 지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기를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내가 영원한 긍휼을 너에게 베풀 건데 이제부터는 너희는 꿈을 꾸라. 아멘. 멋있잖아요. 제가 생각해도 하나님은요 항상 비전을 먼저 주세요. 그래서 보면 우리는 이 꿈을 꾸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visionary 그래요. Visionary. Mission 그러면 선교거든요. 선교사를 missionary 그래요. Nary가 들어가면 그 사람이거든요. Missionary 선교사, missionary. Mission 선교, 비전 꿈, 꿈을 가진 사람 visionary 그래요. Visionary. Visionary가 돼야 돼요. 아멘. 우리는 꿈을 줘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막 정죄하고 비난하고 이러면 사람 망하게 하는 거예요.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이러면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아멘. 하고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쫙 그림을. 여러분도 그림을 그리기를 축원합니다. 상황을 생각하지 마세요. 아, 뭐가 있어야 뭐 내가 뭐래도 있어야 뭘 하지. 그거는 하나님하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뭐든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없는 상태, 유다 백성들은 완전히 깨어지고 완전히 황폐돼 가지고 사람 살 곳이 안 되는 그런 예루살렘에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 땅에 돌아가서 말뚝을 견고히 박고 줄을 길게 펴라.
네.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전을 갖기를 바랍니다. 꿈을 가지세요. 꿈. 꿈. 이게 비전이에요. 드림이 아니고 꿈, 비전. 비전을 가지세요. 지금 상황만 보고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절 말씀, 오십사 장 이 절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삼 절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칠 절, 팔 절 정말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징계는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긍휼은 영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씀하면서 비전을 가지라고, 크게 비전. 그러니까 이 비전이요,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면 그건 드림입니다. 꿈, 허망한 꿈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사업을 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거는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잘 안 이루어 주세요. 네, 그런데 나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꿈을 꾸면 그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사심 없어야 됩니다. 개인적인 사심 없고 우리가 큰 비전을 가지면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하실 겁니다. 아멘. 꿈을 꿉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무지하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새벽마다 이 강단에 은혜의 폭포수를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자마다 그 말씀이 현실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아멘으로 갖고 비전을 갖는 자마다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 개인적으로 사심을 품지 말게 하시고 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 확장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큰 비전을 갖고 그림을 그리게 하옵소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우리의 힘과 능력을 바라보고 좌절하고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머리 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저들이 장차 이 나라와 전 세계를 꿈을 꾸게 하시고 저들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세계 영혼들을 품는 큰 비전의 사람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말씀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이 말씀 붙들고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